모든 항의 양의 실수인 등비수열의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자. 자, 등비수열이라고 돼 있고요. 그럼 A랑 R 기준입니다. S3이 7A3과 같고, 그다음 시그마 AN분의 SN 이 값을 구하시오. 일단 특징을 보니까요, 뭐 특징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거로 가겠습니다. 즉 A랑 R이 표현되게끔 보면요. S3 세 번째 항까지 합이죠. 공식 굳이 쓸 필요 없이 항이 몇 개 안 되면 바로 쓰세요. 그냥 A, 두 번째 항은 AR, 세 번째 항은 AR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값이 7에 A3은 AR 제곱 이렇게 되겠죠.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에요. 양변 A로 나누면요. 1 더하기 R 더하기 R 제곱이 7R 제곱. 이거 R에 대한 2차 방정식 모양이 나왔죠? 넘겨서 정리해보면 6R제곱 마이너스 R 마이너스 1은 0. 그리고 2R, 3R에 1, 1에 마이너스 1 나누면 이쪽에 마이너스 붙고 플러스. 공비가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 근데 모든 항이 양수가 되려면요, 공비 양수 돼야 되겠죠? 그래서 R은 2분의 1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리고 이것도요, 뭐 특별한 특징은 없고요. AN분의 SN 해볼게요. 자, AN은 AR의 n-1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SN은 R-1, 요거 R 1보다 작죠? 1 빼기 R로 쓸게요. 1 빼기 R 분의인데 어차피 여기다 써도 상관없겠죠? 분수니까 1-R 분의 첫째 항 A의 1-R의 N제곱. 자, 요거 이제 시그마 문제입니다. 자, R의 2분의 1 구했으니까요. 2분의 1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A 사라지고요. 분자분모 있으니까. 2분의 1이면 1 빼기 2분의 1 하면 2분의 1 되겠죠? 2분의 1이니까 분자분모 2 곱하면 사라지면서 2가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 정도에서 한번 써보면요. 분모는 2분의 1에 n-1제곱 되고요. 분자는 자, 2 곱하기 1 마이너스 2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 마이너스를 먼저 정리해보면요. 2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은 2예요. 이거 사라지면서 이렇게 2가 나오는 건데 위에도 2가 있죠? 사라지고. 그리고 분자 분모에 2의 n제곱을 곱해 볼게요. 여기 2의 n제곱 곱하면 사라지고요. 여기가 1이 2의 n제곱, 여기는 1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n은 1부터 8까지. 이거 뭐 계산하면 되겠네요. 나눠가지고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 앞에 거는요, 이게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합공식 이용하면 됩니다. 공비가 2죠. R-1분의 첫째 항 1 집어넣으면 2 나와요. 그리고 공비도 2, 2의 항의 개수가 1부터 8이니까 8개. 8제곱 빼기 1. 자, 그리고 요 뒤에 거는 마이너스 상수는 그냥 얘랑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8.
그리고 1이고요. 여기 전개시키면 2의 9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0. 2의 9제곱이 512예요. 빼기 10 해주니까 502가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